일조 육천억, 일조 팔천억이라고 하는 부당이득을 여러분들 챙겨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재산이 오신 분이요, 지금 광복동 시내를 지나시는 분 중에서 재산이 백억이 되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재산이 백억이 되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런데 이 양아치 같은 놈들이, 감사합니다. 이 양아치 같은 놈들이 부당으로 일조 몇천억이라고 하는 돈을 여러분들 이 국민의 돈을 약탈해서 가져가, 가져가는 것을 그냥 두고 봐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그냥 두고 봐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공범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여기 대장동 날 강도놈들의 몸통을 특검하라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그리고 제일 야당이 특검하라고 이렇게 외치는데도 여러분 공수처라고 하는 걸 왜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고위공직자 비리를 수사한다고 해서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수십 명 되는 검사들, 공수처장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고위공직자가 지금 여러 가지 부정 의혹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공수처에서 수사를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이 검찰 할 것 없이 찍소리도 안 하고 있고, 그리고 검사들이 수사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하지만은 여러분들 지금 대장동 사건 제대로 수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 대장동 사건 지금 대한민국의 검찰에서 제대로 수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일곱 명, 여덟 명 되는 사람이 삼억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일조 육천억, 일조 팔천억을 여러분들 우리 국민의 돈을 약탈을 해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불의를 보고도 여러분들 침묵하시겠습니까? 이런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공범이 되고 이것은 이 사건은 유야무야 되면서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제이의 대장동, 제삼의 대장동, 제사의 대장동이 생겨서 여러분들의 호주머니를 약탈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러분들 제 말에 동의하시면은 다 같이 구호를 외쳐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크게 선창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조금 전에 백신 패스를 여러분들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외쳐주신 우리 젊은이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 백신 패스만 문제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자유가 침탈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게 되면은 모든 자유가 없어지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종교의 자유도 없어지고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어지고 표현의 자유도 없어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자유가 없어지는 대한민국, 저 북한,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다스리는 저러한 나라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저 북한의 돼지 새끼가 다스리는 나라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십 년 전부터 쌀밥 먹여주겠다, 고깃국을 먹여주겠다고 여러분 했지만은 칠십 년, 팔십 년이 다 돼가는 이 시점에서도 아직까지도 밥도 제대로 못 먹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저 북한 김정은이가 다스리는 저 괴뢰 정권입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가 대서가 되, 돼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며칠 전에 미사일을 북한에, 어제입니까 아래입니까? 미사일을 북한에서 쏘았는데도 대통령이라고 하는 작자는 여러분 그냥 막, 어, 대화를 위해서는 모르는 척 그냥 놔둬야 된다, 이따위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미친놈이지. 미친놈이 아니고서야 자기 집에 강도가 들었는데 그 강도가 우리 아버지를 두들겨 패고 우리 엄마를 두들겨 패고 우리 여동생을 두들겨 패고 돈을 빼앗아 가는데도 아, 우리가 지금 이 강도에게 믿음을 못 줘가지고, 믿음을 못 줘서 이 강도가 우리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우리 가족을 두들겨 패고 우리 돈을 빼앗아 가니까 이 강도한테 믿음을 주기 위해서는 우리 아버지를 두들겨 패는 것도 두고 봐야, 가만히 두고 봐야 되고, 그리고 우리 집에 돈을 빼앗아 가는 것도 그냥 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지금 문재인이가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기하는 것, 우리가 북한이 지금 우리를 믿지를 못해가지고 자꾸 미사일 쏘니까 미사일 쏘는 거 그냥 두고 보자. 두고 보고 우리를 믿을 수 있게끔 계속 쏴도 모르는 척 놔두자. 여러분, 강도가 지금 우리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우리 부모를 두들겨 패고 우리 동생을 두들겨 패고 우리 마누라를 두들겨 패는데도 그 강도가 우리를 믿지 못해서 그러는 거니까 여러분 모르는 척 대화를 해야 된다. 그 강도를 감동을 줘가지고, 감동을 줘서 우리 집에 강도짓 하러 안 들어오게끔 해야 된다. 여러분들, 상식이 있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께 여쭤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문재인의 이 아주 희한한 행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미사일을 쏘고 몇 년 전에는 개성연락사무소를 우리 돈으로 백팔십억을 주고 지은 돈을 지은 연락사무소를 폭발을 시켜버렸습니다. 폭발을 시켜버렸는데도 말 한마디 하질 않고 대한민국의 통일부 장관이라고 하는 새끼는 이런 조금 전에 부셔버렸는데, 폭발을 시켜버렸는데, 여러분들 이 이인영이라고 하는 통일부 장관은 그런 개성연락사무소를 한 다섯 개 정도 더 지어야 된다, 이런 여러분들 얘기를 했는데, 이런 얘기를 그냥 우리 인간의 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그냥 개소리 아닙니까? 개소리. 자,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제 뒤에 적혀져 있는 대장동 날 강도놈들의 몸통을 특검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돈 일조 몇천억을 부당하게, 국민의 돈 일조 몇천억을 부당하게 이 새끼들이 일곱 명, 여덟 명 되는 놈이 가져갔습니다. 여러분, 일조 팔천억이라고 하는 돈이 얼마나 많은 돈인지 아십니까? 저 여러분 타제석기, 마제석기, 원시시대 때, 그 원시시대 때부터 하루에 백만 원씩 써도 지금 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써도 다 못 쓰는 돈이 일조 몇천억이라고 하는 돈입니다. 여러분들의 호주머니에서 이런 돈을 빼가지고 하는 이런 나쁜 새끼들을 그냥 두고 봐서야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외치겠습니다. 대장동 날 강도놈들의 몸통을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저 깃발을 번쩍번쩍 들면서 이 새끼들이 간담이 서늘하도록 여러분들 외쳐주십시오. 대장동 날 강도놈들의 몸통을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